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전지가위를 잡기 전에 반드시 이 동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내용을 이해하신 다음에 나무에 올라가라고 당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모든 나무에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나무를 잘랐을 때 나무가 반응을 하는 생리작용이죠. 사과나무 전지의 목적과 전지 방법, 그리고 전지의 생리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나무는 전지를 하는 것보다 그냥 놔두는 것이 나무도 많이 크고 수명도 길어지고 나무가 더 빨리 자라고 꽃눈도 빨리 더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전지를 하게 되는 것은 과일 생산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과실의 크기를 키우고 품질을 높이며 해거리를 방지하기 위해서죠. 사과나무 전지의 가장 큰 목적은 햇볕을 골고루 들게 하고 바람길을 열어주며 과일이 바람에 서로 부딪혀가 상처가 나는 일이 없도록 공간을 확보해 주기 위해서입니다. 왜 사과나무를 전지해 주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어릴 때에는 조기에 튼튼한 골격 형성과 조기 결실을 유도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사과나무 생리적 안정과 작업 편의성을 위하여 알맞은 수형으로 유도하기 위함이죠. 세 번째는 적당한 생장과 균일한 결실을 하고 알맞은 크기의 과실, 먹음직스러운 색상, 충분한 당도를 가진 맛 등을 위하여 유효적절한 공간을 확보해 주기 위함이죠. 그리고 제초작업, 하예, 방제, 전정, 적과, 수확 등 작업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함도 있겠습니다. 사과나무 수형은 사과나무가 살아있는 동안 계속해서 관리하고 만들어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과나무 수형이 알맞은 방법으로 자랄 수 있도록 이렇게 조정만 해주는 것이 정도여야지, 급격하게 막 펑펑 잘라가지고 지나친 강제를 하게 되면은 이 나무에도 안 좋고 과실 생산에도 안 좋다는 겁니다. 사과나무 전지의 기본 생장 습성, 분지각도 이게 나무가 있으면 이 가지가 분지각도가 이렇게 서 있으면은 호르몬 공급이 좋아지기 때문에 더 빨리 더 많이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분지각도가 이렇게 옆으로 누워 있을수록 수세는 약하지만 꽃눈 형성이 좋게 된다고 합니다. 높이 달린 가지, 여보다 밑에 있는 것보다 높이 달린 가지, 그리고 가는 가지보다 더 굵은 가지, 그리고 원줄기에 가까이 붙어 있는 가지가 그렇지 못한 가지에 비해서 빨리 강하게 자란다는 겁니다. 가지의 생장을 위한 기본 원칙은 정하는 바로선 꼭대기의 눈, 여기에 눈으로부터 자란 신초가 가장 세력이 강하고 아래로 내려갈수록 약하게 되며, 반면 화분화는 묵은 가지나 나무 아랫부분에 더 잘 일어나게 됩니다. 아래로 완전히 유인된 가지, 이게 나무가 이렇게 있었으면 아래로 완전히 이렇게 유인된 가지는 화분화가 잘 되고 과실이 많이 달리게 되지만 품질이 떨어지고 결과지의 노쇠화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비스듬하게 이렇게 해야지 너무 이렇게 밑으로 꼬라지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다. 그렇지만 사과가 달리게 되면 어떻게 무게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게 되겠죠. 사과나무 전정은 살아있는 나무 일부분을 잘라냄으로써 사람도 손가락 자르면 어떻게 돼요? 이 나무한테서 생가지를 잘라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나무에 영향을 주고 장래의 생장과 결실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가지를 잘라냄으로써 유효엽은 줄어들게 되고 잘려져 나간 가지에 저장되어 있던 양분, 이거를 버리게 되는 거죠. 전지는 결과적으로 그래서 뿌리에도 나쁜 영향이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를 전지하게 되면 절단한 곳의 바로 아래 눈에서 강한 신초가 자라기 때문에 꽃눈과 과실 착생을 원한다면 절단 전정을 해서는 안 되고 옆으로 비스듬히 누이는 유인 작업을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주간 연장기는 대개 절단 전정을 해가지고 측지 발생을 유도하는 게 좋겠습니다. 절단 전정을 강하게 할수록 세 가지가 더 길고 강하게 반발하여 나온다는 거죠. 원래 여기에 있던 힘이 어디로 가겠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 그쪽에서 팍 튀어나오게 되는 거죠. 긴 가지의 중간에 세력 좋은 눈이 발달되며 누운 가지의 중간에 세력 좋은 새 순이 나오며 가지 아래 부분, 기부 아래 부분 이런 데는 약한 눈이 생기게 됩니다. 여름에 가지를 기부까지 절단하게 되면 약한 가지가 짧게 나오게 되죠. 그리고 선단부만 조금 잘라주면은 남아있는 여러 개의 눈에서 터져나가지고 새순이 비교적 짧게 나고, 이 신초는 분지각도도 넓어가지고 화착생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소나무나 많이 유사한 점이 있죠. 묘목의 수관을 빨리 형성시켜 수형을 만들고자 한다면 가능한 한 적게 전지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우리가 소나무를 심어도 거의 12년 정도는 손을 안 댑니다. 그대로 키웠습니다. 12년 동안 왜 그대로 키웠나? 잎 하나라도 더 달려 있어야 햇볕을 더 많이 받고 그 햇볕으로 광합성을 해가지고 그것이 탄수화물로 축적이 돼가지고 나무가 굵어지고 나무가 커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사과나무 전지가 나무 크기에 끼치는 영향은 전정을 강하게 할수록 나무는 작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늦게 전정하면 늦게 전정할수록 새순이 짧게 되는 것은 생장이 늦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전지를 하지 않거나 가볍게 전지한 나무는 조기에 결실이 되는 장점이 있지만 경제적으로 이득이 큰 과실을 만들고 사과의 품질을 높이고 해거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전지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수직으로 서 있는 가지를 수평으로 유지하면 생장이 정지되고 영양분이 가지 전체에 골고루, 왜냐하면 서 있는 거는 이 양분들이 위에 다 모여 있어요. 밑에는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 눕히게 되면 영양분이 골고루 분포하게 되겠죠. 그래가지고 눈과 과실은 영양 공급을 더 골고루 받게 되는 것이죠. 신초 유인을 8월에 해야 하는 것은 형성층이 활동하고 있으면서 신초 끝에 눈이 이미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선단부가 더 이상 위로 자라지 않기 때문에 요때 8월경에 하는 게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나무에서든 가지에서든 간에 전지를 하지 않는 것이 착과를 촉진시킨다고 합니다. 수평 유인하는 것보다 전지를 하지 않는 것이 조기 착과에 더 많은 결실을 가져오게 된다는 거죠. 가지 길이가 1cm에서 15cm, 그리고 15cm 한 뼘보다 좀 짧은 정도, 요 정도 안에 들면은 개화도 빠르고 과실 착생도 더 좋고 꽃눈이 잘 형성되고 과일이 또 더 품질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아상 처리를 하게 되면 껍질과 인피의 수액이 이동하는 통로를 휴면화가 위쪽에서 차단을 시키게 돼가지고 선단으로부터 생장 억제 물질이 아래로 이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잠자고 있던 그 자마가 발화를 하게 되겠습니다. 아상 처리는 생장이 시작되기 전인 3, 4월경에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상 처리란 식물의 눈에 상처를 줘가지고 휴면 타파나 생장을 촉진 유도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 가지를 솟거나 잘라낼 때는 바짝 잘라내주고 내년에 새로운 가지를 받을 요량이라면은 자마 두세 개 정도 자랄 수 있게 요 바로 밑에 자르지 말고 여기서 손 한마디 정도 위에다 잘라주게 되면 요 잠자고 있던 눈이 터져가지고 새로 가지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갖다가 다시 갱신하거나 안 그러면 가지를 받고 싶을 때는 요렇게 해주라는 것이죠. 세력지는 너무 굵어가지고 결가지에 과일이 잘 열리지 않거나 열려도 품질이 낮아지고 주변의 영양분을 끌어가지고 흡입해버리므로 주간 굵기의 3분의 1, 3분의 1이 넘는 가지는 세력지라고 해가지고 잘라 없애주는 게 좋겠습니다. 같은 방향으로 자라는 평형지, 이건 서로 겹침으로 햇볕이나 바람기를 막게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잘라주고, 주지 이 가지 중에 주인이 되는 큰 가지, 이거 위에 바로 선 도장지 또는 이 밑에 붙어있는 배면지, 이런 거는 정리해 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과나무 전지 후 남겨진 가지는 수평에 가깝게 되도록 유지하도록 끈이나 유인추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주지는 수평에 가깝게 눕혀야 세력이 약해지고 지나치게 굵어지지 않으며 좋은 꽃눈이 많이 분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과나무를 전지하는 가장 적당한 시기는 근무가 활동하기 시작하여 물을 막 뿜어 올리기 시작한 2월 말경이지만, 일반 농가에서는 일손이 딸이기 때문에 그냥 낙엽이 지기 시작하면 10월부터 해가 전지를 하더라고요. 겨울에 전지하게 되면 가지가 부러지기 쉬우므로 조심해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전지가위 잡기 전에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기본상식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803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